강력한 겨울 폭풍이 미국 동부를 강타해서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종말을 뜻하는 아마겟돈과 합성해서 윈드마겟돈으로 불릴 만큼 그 위력이 엄청납니다. 보도에 이홍갑 기자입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해안가 주택을 덮칩니다. 최대 풍속 96km의 겨울 폭풍이 불어닥치면서 해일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보스턴을 비롯해 미국 북동부의 많은 도시가 물에 잠겨 도로는 마치 강처럼 변했습니다.
It's kind of scary because we were the ones standing up on it and having.
강풍에 나무들이 뿌리채 뽑혀 쓰러지면서 주택과 차량을 덮쳐 인명피해가 이어졌습니다.
We heard a noise. We didn't know what it was. We ran out. My son was still in the car with the tree on top of it.
MBC 방송은 지금까지 9명이 숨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전신주가 강풍에 쓰러지면서 최소한 120만 가구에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You guys who the area have check a circle that, because as you can see, the wires were over cars, and it's a pretty dangerous, dangerous situation.
We expect people to be without power into next week.
항공기 운항도 차질을 빚어 1,400편의 항공기 운항이 취소됐고 2,400여 편이 지연됐습니다. 워싱턴 DC와 보스턴을 연결하는 암트랙 열차 운행도 한때 중지됐습니다. 미 국립기상청은 광범위한 지역의 강풍과 해안 침수 경보를 발령했고 메릴랜드와 버지니아, 매사추세츠주는 비상사태까지 선포했습니다. SBS 이홍갑입니다.